생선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에르메땡.
예, 맞습니다.
아, 에르메땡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페이크입니다.
현대기아는 볼트 커버 하면 안 돼 이거예요? 세차 때부터 그러더라고요.
아, 그걸 잘 보셨네요.
제가 디자인했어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미디어오토.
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오늘 기아자동차 케이 나인을 실제로 디자인한 분 두 분을 모시고 디테일한 얘기를 좀 나눠보기 위해서 기아자동차 동탄지점 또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본인 소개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현대자동차 남양연구소 기아디자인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권민재 책임연구원입니다.
권민재 책임연구원이시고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아 씨엠에프팀의 장수진 책임연구원입니다.
소속은 다 현대죠?
예, 맞습니다.
다 현대고 일하는 거는 현대 디자인실, 기아 디자인실,
예, 현대 소속 안에.
네.
제네시스 디자인실 이렇게 이제 나뉘어져 있는 구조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오해하실까봐 왜 현대 소속인데 기아에서 하냐 뭐 이렇게 하실까봐 다 연구개발 쪽은 다 현대 소속입니다. 예. 기아자동차 케이 나인 플래그십이잖아요.
네.
네, 플래그십이 얼굴을 바꿨습니다. 지금 권 책임님께서 여기 이제 익스테리어 쪽, 부분 변경 익스테리어를 맡으셨고, 장 책임님은 씨엠에프 팀이니까 이제 컬러나 material, material 쪽 요거 이제 담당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각자 이번에 케이 나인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가장 요게 포인트다. 요거 하나씩만 딱 집어주세요.
어, 외장 디자인 같은 경우는 좀 한층 젊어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젊어짐.
네.
네, 젊어짐.
그러니까 기존에 케이 나인이 갖고 있던 차량의 이제 바디의 볼륨감 자체가 굉장히 emotional하고 소프트한 느낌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 이제 저희가 상품성 개선 모델을 하면서 앞뒤에 이제 조금 더 모던한 면, 면 처리를 통해서 그런 기존의 고급스러움과 또 새로움을 조합해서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젊어지는 디자인을 할 수 있도록 이제 개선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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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한마디로 앞뒤를 좀 직선적으로, 직선적으로 좀 젊은 느낌의 선으로 좀 정리했다. 이렇게 파악하면 되나요?
뭐 그렇게 말씀하셔도 <laughs> 맞는 말씀이고요.
예.
네.
장 책임님께서 이번에 새로운 컬러나 새로운 소재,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포인트 딱 하나만 집어주세요.
네, 리얼 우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사실 아까 권 책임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상품 기획에서의 요구 사항이 어, 기존의 럭셔리를 유지를 하면서 젊은 층을 좀 견인을 하자라는 의도였기 때문에 어, 씨엠에프적으로도 조금 더 모던하면서 젊은 층이 좋아할 만한 컬러나 우드를 좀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아, 젊은 층이 좋아할 만한 컬러. 그 이번에 새로 적용된 약간 녹색? 그게 뭐 그거를 대변한다고 봐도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녹색에 대해서만 그냥 하나만 여쭤볼게요. 다른 자동차 회사들도 녹색이 있잖아요. 특히 이제 영국 차들 봐도 이제 뭐 브리티시 그린이라든가 뭐 이 녹색들이 있는데 케이 나인에 적용된 그린, 요거는 뭐가 다르다?
네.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사실 그 사회적인 배경부터 좀 말씀드리면 요즘 트렌드나 사회적인 배경 자체가 워낙에 sustainable의 키워드에 초점이 되어 있고 소비자들도 워낙에 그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저희가 그런 배경으로 그린 컬러를 많이 개발을 했거든요.
네.
띠리릭 띠리릭. 자, 이번 케이 나인은 부분 변경이잖아요. 그래서 앞과 뒤를 바꾼 전형적인 부분 변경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타일링이나 뭐 이런 것들이 집중된 게 앞부분에서 주로 좀 집중이 됐거든요. 자, 앞부분을 디자인한 권책임님께서 요거 한번 쫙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그 세 가지의 중요 포인트가 있는데요.
예.
이제 첫 번째는 차량 자체를 기존의 케이 나인보다 훨씬 더 와이드하게 보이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그 두 번째도 이제 그거에 걸맞게 그릴의 사이즈도 기존의 케이 나인보다 대폭으로 증대해서 굉장히 와이드한 느낌을 강조를 하고, 그에 알맞게 지금 헤드램프 또한 굉장히 슬림해지고 하이테크한 느낌을 줘서 이게 와이드하게 뻗치는 형상을 가지고 가서 이제 말씀드렸던 전반적으로 차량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한 디자인을 좀 제시를 했습니다.
네. 음. 어. 어. 그 기존의 케이 나인은 헤드램프와 그릴이 분리가 돼 있었고, 그리고 헤드램프가 또 이렇게 이 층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었잖아요.
분리가 돼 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쭉 뻗고, 어, 그릴이 커도 너무 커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네, 네.
아, 이게 거의 최대, 승용차에서는 거의 최대 그릴 크기 아닌가요?
그 지금 현재 기아자동차에서 나와 있는 그릴 중에 거의 최고 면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물론 지금 케이에잇 그릴이 상당히 크지만 그쪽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릴과 이제 범퍼가 한 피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 그거를 제외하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아, 범퍼가 연결된 형태죠. 음. 네. 여기서부터 지금 밑에 에어 인테이크 이 바가 나는 중간에 이렇게 한두 번 끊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이게 하나네요. 거의 지금 이게 이 미터짜리인데 이게 도금이잖아요?
네.
증착, 도금. 이게 한 번에 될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이게?
그 기존의 케이 나인 같은 경우도 parting이 나서 분리가 돼 있는 상태였는데요.
그러니까요.
이제 어쨌든 이제 고급차에 그런 parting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길이감도 좀 짧아 보이고 그 제품 자체 퀄리티가 조금 좋아 보이지 않기 때문에 결국 저희도 항상 그런 기술적인 것도 이제 관련 업체와 함께 노력을 해서 이렇게 한 피스로 할 수 있게 결국 노력을 하다 보니 이런 대형 사이즈에서도 이제 한 피스로 도금을 할 수 있는 이제 디자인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어. 참고로 제가 디자인할 때는 요거 팔십 센티미터 넘지 못하게 했었어요. 도금할 때 이 담그는 요 통이 한 팔, 구십 센티미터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디자인할 때 팔십 센티미터 이하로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설계를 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이걸 하나로 이거를 할 줄은 몰랐는데 지금 다시 보니까 하나로 해서 이게 좀 놀랍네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리뷰를 하면서도 봤는데 요거 이렇게 떨어져 나가거나 그럴 염려는 없나요?
아, 이게 현재 이게 한 피스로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분리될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게 요게 하면 이렇게 막 하면 이렇게 딱딱 떨어져 나갈 것처럼 생겼는데 그냥 한 피스예요.
네, 한 피스고요. 그,
어, 요거 하나씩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붙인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순간 접착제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인 줄 알았는데 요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아, 꼭.
네, 이게 마치 이제 의도 자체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렇게 수공예적인 제품처럼 하나하나 붙인 것처럼 표현을 했지만 이게 hot stamping이라는 공법으로 해서 필름을 접착하는 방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약간 보석처럼 보는 각도에 따라서 반짝반짝거리게 하는 의도로 부분 부분 hot stamping 공법을 적용하게 된 겁니다.
음. Hot stamping 공법. 그러니까 뭔가, 뭔가 뜨겁게 뭔가 누르는 듯한 그런 단어인데, 라디에이터 그릴을 검은색으로 일단 다 칠하고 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필름을 열을 가해서 접착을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아, 그 이게 필름이기 때문에 떨어지거나 세차 기계 같은 걸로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벗겨지거나 그럴 염려는
아, 네, 그건 다 검증된 거라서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세차 압력 되게 센데?
네, 괜찮습니다.
뭐, 막, 뭐, 피부도 막 확 나가는데.
네, 네. 돌로 때리는 시험까지 다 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아,
저희가 자신을 하건대 적어도 세계적으로 거의 이런 입체적인 효과의 에스씨씨 커버는 최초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왜 홀로그램 같은 효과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단순 그래픽인 줄 알았더니 이게 빛에 따라서 이쪽으로 보면 여기가 어두워지고 이쪽으로 보면 이쪽이 어두워지거든요. 약간
이것도 사실은 금형 자체의 입체감이 있고요.
네.
사출물에도 그거를 필름을 더 씌워서 이 입체감의 효과를 더 극대화를 시킨 공법입니다.
어.
그래서 사실 공법적으로는 굉장히 고가의 형상인 거죠.
어. 자, 이거는 제가 여쭤보려고 그랬어요. 계속. 요거는 요거 실제 알루미늄이에요?
네, 맞습니다. 알루미늄을 가장 최소화 두께로 가공을 해서 엔씨로 기아자를 다 따고요.
네.
taper까지 가공을 해서 알루미늄이라는 소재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이 위에 헤어라인 패턴까지 구현을 한 진짜 알루미늄입니다.
진짜 알루미늄 얇게 해서 여기도 다 라운드 약간 이렇게 긁히지 않게 긁히지 않게 가공을 하고, 어.
네, 네, 네. 표면에 이렇게 헤어라인 패턴도 다 가공을 한 겁니다.
네. 요 뒤에 그러면 구멍 같은 거 뚫려 있어요?
구멍은 없고요.
네.
이게 차종마다 어디든 쓸 수 있게 범용이 가능할 수 있도록 접착제로 되어 있긴 하고요.
접착 테이프.
네네.
접착 테이프로 그냥 붙이는 방식이에요?
네. 하지만 얘가 평면이 아니라 이 본넷이나 예, 볼륨은 다 차종마다 맞춰서 볼륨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곡면. 음. 그리고 작업자마다 위치를 어떻게 정해요?
네.
구멍이 뚫려 있어야 그 구멍에다 이렇게 붙일 거 아니에요?
어, 네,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논의를 했는데 그 어느 정도 가이드 지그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느 누가 해도 이 위치가 흔들리지 않도록 그 부분도 저희가 좀 가이드를 줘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띠리릭 띠리릭. 헤드램프, 이거 뭐 볼보 닮았다, 아우디 닮았다, 뭐, 뭐 그냥 아우디 대놓고 그냥 뭐 아우디랑 호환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막 댓글이 있는데, 뭐 한 말씀 해주세요, 디자이너가.
네. 네, 뭐 저희는 일단 그런 타사의 브랜드의 램프 디자인을 전혀 고려해서 디자인하지 않고요.
네.
저희는 저희 차량의 컨셉에 맞게 차량을 디자인을 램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 컨셉 자체가 굉장히 하이테크하고 슬림한 헤드램프를 디자인을 하기 위해서 이런 얇은 그래픽, 그리고 메인 빔 또한 축소시켜서 이제 전체적으로 슬림한 헤드램프를 구현했는데 그런 모습 때문에 소비자들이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나 싶어요.
음. 네. 네. 네.
네.
처음부터 이거 turn signal, dynamic turn signal로 하는 걸로 고려되고 들어가나요?
일단 디자인 쪽에서도 제안은 하면서 들어갔는데 사실 이게 이제 차가 점점 만들어지는 과정에 따라서 어떤 뭐 투자 비용이라든지 어떤 설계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고려가 돼서 가능성을 늘 열어두고 이제 제안을 하게 됩니다.
네.
애초부터 결정되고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네.
예, 차량의 프로세스가 진행됨에 따라서 마지막에 이제 결정이 되긴 합니다.
음. 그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처음부터 이게 dynamic turn signal을 넣어라. 그러면은 디자인할 때부터 어 이게 스르륵 스르륵 되는 게 좀 더 극적으로 보일 수 있게 디자인할 수 있는 여지도 있잖아요.
네, 물론 그렇긴 합니다. 물론 turn signal이 그렇게 이제 순차 점등에서 멋있게 보일 수 있지만, 근데 헤드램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turn signal이 아니고 결국 주간주행 등이나 이제 메인 빔들의 위치나 프로포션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그걸 먼저 고려해서 디자인을 작업을 하진 않죠.
네. 음.
예,
음. 본닛은 기존 거 그대로 쓴 거죠?
예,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펜더는 바꾼 거고.
예, 펜더를 교체를 함으로써 이제 지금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슬림하고 새로운 형태의 램프를 제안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네. 네.
지금 펜더 부분까지 변경이 됐는데요.
네.
이 펜더 부분이 변경이 되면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펜더 가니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가니쉬를 추가함으로써 이제 차량 자체 디자인적 이제 상품성이나 고급감을 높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네. 요게 완전 포인트인 것 같은데 이게 어디는 반짝거리고 어디는 무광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이걸 이렇게 한 조각이죠?
네, 맞습니다. 이게 matte and gloss를 동시에 표현하기 위해서 한 피스에 도금을 하고요.
네.
여기 유광 파트를 마스킹을 해서 나머지를 무광 클리어를 올려서 이렇게 matte and gloss를 동시에 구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요거 무광 요거 도색하기 전에는 전체가 다 반짝반짝거리는 건데 마스킹 한 다음에 무광 클리어를, 무광 투명 페인트를 도색을 해서 이제 무광 효과를 낸 거네요.
네, 네, 네. 네.
어, 근데 이, 이, 요런 데까지 다 마스킹을 이게, 아, 이거 하나 또 원가가 꽤 되겠네요.
네. 네, 사실 이 모든 피스를 별도로 조립하는 것보다는 사실 공임은 좀 들 수 있지만 원가적으로는 오히려 경쟁력이 있습니다.
공이 좀 많이 들어갔네. 휠이 이번에 신규 적용된 휠이죠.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새 거 같지가 않고, <laughs> 어디, 어디 있던 거 가져온 듯한 그런, 좀 너무 평범하게 생기지 않았나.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일단 이 차 자체가 플래그십의 대형차이지 않습니까?
네. 네.
이 차에서는 휠이, 이게 휠이 차량과 이질감이 들지 않게 차량 전반적으로 이제 묻어나는 디자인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아, 차분해 보이게.
예.
음.
하지만 이제 어떤 입체적인 면 변화를 통해서 분명히 예쁜 하이라이트나 이런 변화를 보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 휠을 디자인하면서 이게 파이브 스포크의 기반으로 디자인이 됐는데요.
음.
이제 멀티 스포크의 개념을 적용하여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파이브 스포크지만 이제 스포크 자체가 많아지게 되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어떤 고급스럽고 중후한 이미지와 거기에 파이브 스포크의 스포티한 감성까지 더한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음. 그 보시면은 요게 다섯 덩이죠. 다섯 덩이. 그래서 five spoke wheel의 스포티한 느낌과 또 five spoke를 이렇게 여러 세 덩어리에 여기 또 주름까지 넣어서 약간 고급 세단의 멀티 스포크 느낌.
네, 멀, 그, 예, 맞습니다.
요걸 동시에 냈다.
예, 맞습니다.
아, 듣고 보니까 제가 디자인했어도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네.
요거 제가 요거는 좀 욕심이 나서 그러는데, 기존의 케이 나인은 요거 볼트 같은 거 이렇게 지저분한 것도 안 보이게 이렇게 딱 깔끔하게 막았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 이제 볼트 이렇게 막 보이니까 이게 좀, 좀 그렇지 않나요?
이렇게 기존 K nine 같은 경우는 요 말씀하신 이 휠 캡 자체가 플라스틱 파츠로 되어 있는데, 그걸 플라스틱 파츠를 쓰게 되면 결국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게 되면 이 철과 플라스틱의 이색 현상이 생겨서 오히려 디자인적 품질이 떨어지고 보이는 안 좋은 영향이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상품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배제하고 깔끔하게 진행하는 걸로 이제 애초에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음, 그 기존에 그 휠 캡으로 이렇게 딱 되어 있었던 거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색 현상이 아니고 저희 시승할 때부터 <laughs> 색깔이 조금 색깔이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아,
그래서 제가 기존 케이 나인의 유일한 단점이 이 색깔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세차 때부터 그러더라고요.
아, 그걸 잘 보셨네요. <laughs>
그러니까 난 저, 아니 이게 다 공들여서 만들었는데 그거 하나가 눈에 이렇게 딱 들어오더라고요. 띠리릭 띠리릭 띠리릭. 요 실내에 요런 새로운 나무, 이거 새로운 거 들어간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이거 기존에 보던 나무보다 뭔가 오묘한 나무예요. 네.
네.
어, 무슨 나무예요, 이거는?
이거는 sycamore라는 수종이고요.
시카모.
예, sycamore요.
시카모.
예, 일반적으로 사실 자동차에서 많이 쓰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원재료, 우드 수종 원재료도 좀 고가이기도 하고 다루기가 쉽지 않아서 사실 쓰긴 힘들었는데, 뭐 여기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리얼 우드의 특성인 이 타이거 느낌도 좀 나고, 이 예, 우드 자체에 이 펄감이 있어서 굉장히 깊이감이 좋거든요.
어. 네. 그러네요. 네. 어.
그래서 저희가 이런 도료나 이런 것들을 다 개발을 해서 이번 피이 때는 좀 적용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게 실제 시카모라는 나무를 얇게 켜서 여기다 붙인 거죠.
네, 맞습니다.
와, 나무 켠 무늬가 이렇게 진짜 호랑이 무늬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이거 나무를 켜는 방식에 따라서, 켜는 방향에 따라서도 우드가 달라지는데요.
네네.
이 특징이 요런 그 패턴을 가지는 게 정말 매력적이기 때문에 저희 디자인에서는 계속 이거를 개발을 했었거든요. 사실 이거는 초기 K nine 처음 출시될 때부터 알제이가 아닌 케이에이치 때부터 진행을 했었거든요.
음. 어,
계속 개발을 해서 이번에 이제 처음 적용을 하게 된 겁니다.
처음 적용된 거예요. 그럼 기존에는 그냥 뭐, 그냥 나무 느낌이었잖아요. 티크우드 같은.
예, 애쉬라고 해서요.
예.
좀, 어, 굉장히 대중적이고 어느 누구나 호불호가 없는 그런 우드를 대부분 적용을 했었고요.
예.
아무래도 저희 입장에서는 제네시스와는 또 소비자 차별화도 고려를 해야 됐었기 때문에 워낙 이제 해외차나 다른 곳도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런 좀 특수하면서도 좀 매력적인 패턴을 가진 우드를 제안하는 게 눈높이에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네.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시면은요, 그냥 나무 무늬만 들어간 게 아니고 나무 촉감이 우둘두둘하게 이렇게 느껴집니다. 이게 진짜 나무를 다 표면 처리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아, 이거 사실 이거 수입차에서도 이런 오묘한 나무까지는 본 적은 없었거든요. 자, 그리고 요 색깔 가죽은 그냥 새들 브라운. 예, 요 새들 브라운 컬러인데 이번에 가죽이 네 가지 컬러인데 한 색깔이 없어지고 새로운 컬러가 하나 들어왔어요.
네.
그러니까 회색, 회색 컬러.
네, 네, 맞습니다.
예. 그 회색 컬러 가죽은 어떤 느낌이에요?
사실 그 회색이라고 말씀하시는 그레이 컬러가 Taupe Grey라는 이름인데요.
Taupe gray.
네, 명품 브랜드인 에땡에서 <laughs> 가장 대표적인, 거기서 대표적인 시그니처 컬러라고 하는 taupe라는 컬러가 있거든요.
에르메땡. Taupe. 예.
네, 그 컬러감에서 좀 더 자동차에서 접목할 수 있도록 좀 더 grayish하게 영감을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됐던 거고요.
예. 에르메땡이라고 합니다. 여기 뭔가 되게 있어 보이는데. 근데 제가 여기서 이렇게 좀 저기 저 동그란 그 다이얼 그걸 보니까 이게 돌릴 때마다 뭔가 그냥, 그냥 동그란 게 아니고 뭔가 반짝반짝거리면서 이게 엣지가 이게 그냥 원이 아니고 이렇게 보석같이 이렇게 하신 거 맞죠? 이거 보석처럼.
네, 맞습니다. 이 소재는 이제 강화유리로서 어, 이 기능은 여기에 필기를 해서 여기 화면에 보이게 필기 인식이 되고요.
필기 인식되는 거.
여기 이제 top view에서도 보시면 이 헤어라인 필름을 넣어서 훨씬 좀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좀 냈고요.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게.
네, 맞습니다.
예.
스핀 패턴을 넣고, 어, 그리고 이 측면도 그냥 taper를 준 게 아니라 좀 보석과 같이 표현을 하고 싶어서 보석 가공처럼 가공을 한 겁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돌릴 때 이게 보석처럼 동그란 게 동그랗게 되지가 않고 딱딱 각져서 동그라진 거죠.
네.
그래서 돌릴 때마다 뭔가 보석처럼 반짝반짝거리게.
네, 맞습니다.
아, 지금 여기에 적용된 우드랑 요거는 다른 거죠?
네, 다릅니다.
네.
눈치를 채셨군요. <laughs>
요거는 다른 수종이에요?
아, 사실은 같은 수종을, 어, 재현한 페이크입니다.
네. 아, 요거는 요 곡면까지는 리얼 우드로는 안 되는군요.
네, 할 수가 없어서, 예, 할 수 없어서 이거는 프린트로 이거를 가장 유사하게 구현을 한 겁니다.
조금 다릅니다, 근데.
네, 네. 어쩔 수 없이 공법이나 재질의 이질감 때문에 그거는 조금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아, 이게 이제 곡면이라서 안 되는 건가요? 아니면 손이 많이 닿는 거라서 안 되는 건가요?
예. 아니, 손 많이 닿는 거는 괜찮은데요. 이 곡면 때문에 사실 리얼 우드가 어, 아시다시피 얇은 우드를 가공하는 거기 때문에 곡면을 하게 되면 거기가 다 깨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형상적으로 불가능해서 여기를 가장 유사하게 구현을 한 거죠.
네. 그러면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 위에 나무 무늬 필름으로.
예, 맞습니다.
네. 딱 잡아냈잖아요, 제가.
네.
네. 움찔하시잖아요, 지금.
띠리릭 띠리릭. 아, 뒷모습은 확 바뀐 느낌이 이 라인으로 쫙 연결돼서 된 게 미래차적인 느낌, 뭐 미래적인 느낌 이런 게 나는데, 요 라인으로 한 번에 쫙 가는 거, 요거는 처음부터 이렇게 무슨 조건 이런 게 내려와요?
네. 아니요, 이런 디자인 방향성에 대해서는 어떤 타 조직의 요청으로 이루어지진 않고요. 처음에는 이제 그러니까 디자이너의 각자의 제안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 안에서 어떤 경쟁의 과정을 통해서 이제 회사가 생각하는 방향의 디자인이 선택이 되죠.
자, 그러면은 헤드램프 이렇게 연결한 데 있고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된 안도 있었었나요?
네, 초기 단계에서는 이제 연결된 것도 있고 연결이 안 된 나눠진 안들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램프가 연결된 것이 저희가 초기 컨셉이었던 차량을 좀 더 와이드하게 보이게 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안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연결된 램프를 디자인하게 되었습니다.
음. 자, 그리고 번호판이 위에 있던 게 밑으로 내리고 뭐 요런 거는
일반적으로 번호판이 좀 아래에 위치하게 되면 차가 차분하게 이렇게 눌러지고 깔려있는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고급 세단에 굉장히 잘 어울리고, 번호판이 조금 이제 위쪽에 위치하게 되면 이 후면부가 좀 up된 느낌이 들어서 조금 통통 튀고 되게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한 느낌이 든다고 이제 통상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음. 스포티한 느낌.
디자이너들이.
음.
잘 보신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지금 여기는 플라스틱이죠?
네, 플라스틱입니다.
예, 요거는 플라스틱이고, 요거 금속.
네.
그 요 밑에도 요 금속이죠?
네.
예. 그 여기서 여기까지만 지금 플라스틱으로 쓰면 원가가 좀 많이 올라가잖아요.
신규 로고가 적용되면서 그 위에 이제 이제 트렁크 버튼이 위치가 돼야 되는데요. 이게 만일 철판으로 되면은 지금 이렇게 작은 세밀한 알값 같은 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예.
아무리 철판이 두께가 있고 그러니까 싱크가 생겨서 철이 찌그러지기 때문에 여기를 플라스틱 판넬을 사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아. 네. 그러면은 지금 트렁크 버튼이나 요런 거를 뭐 요런 데나 요런 데나 따로 뺄 수 있으면 그냥 철판으로 갈 수도 있었네요.
뭐 그럴 수 있지만 사실 이런 버튼이 아래쪽에 위치가 되면 세단인데 좀 사용성에 대해서 문제가 생기고, 이 카메라도 각도가 저희가 원하는 위치에 아무데나 넣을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이 카메라의 각도를 통해서 이제 적정 위치가 정해지게 됩니다. 그걸 반영해서 이 위치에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이고요.
아. 그 여기서 그냥 바로 눌러야지 이 브이아이피가 여기까지 해서 막 하기 좀 그렇다는 거죠.
그쵸, 맞습니다. 네.
아, 이 고급 세단은 뭔가 좀 차원이 다르네요.
음.
자, 이거 멋있긴 한데 이제 요 그래픽 때문에 생선 얘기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저도 인, 인터넷을 통해서 접한 정보긴 한데요.
네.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생선에서 온 건 아닌가요?
아, 전혀 생선을 고려하지 않고요. <laughs> 일단 저희 컨셉 자체가 그러니까 굉장히 와이드해 보이는 디자인을 하기 때문에 지금 메인 그래픽도 그렇고 이런 크롬바, 하단의 크롬 라인들 다 가로지향적인 이미지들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아, 다 가로로 쫙쫙 펴진 거.
예, 예, 가로지향적인 이미지를 사용을 했는데 대비되는 이제 버티컬한 아주 테크니컬한 그래픽을 씀으로써 이제 더 존재감을 눈에 띄게 할 수 있었죠. 만일 이런 그래픽이 똑같이 가로로 들어가 있으면 굉장히 루즈하고 지루해지는 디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가로 세로의 조합을 통해서 이제 존재감을 더 강조하는 디자인을 하였습니다.
아.
개발 당시에 디자인 연구소 안에서는 생선 얘기는 안 나왔어요?
근데 그 내부적으로는 사실 크게 이견이 있었던 디자인은 아니었고요. 참신하고 하이테크한 느낌이 있어서 좋다라는 내부의 평가가 많이 있었습니다.
네, 생선 얘기 그만하세요, 이제. 네, 생선 아닙니다. 근데 이제 안 좋은 얘기 같은 게 인터넷에서 많이 이렇게 유통이 되니까 자꾸 이제 생선 얘기를 하시고 좀 이렇게 장난치시는 것 같아요. 네.
이 실물을 보시면은 확실히 그 다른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저 되게 자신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케이 나인은 실물이랑 사진이랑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앞모습도 라디에이터 그릴이 우리 일반적으로 보는 차보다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상당히 커졌잖아요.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사진빨은 제일 안 나오는 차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너무 이게 사진을 늘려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
네.
저도 보도자료 사진이 딱 나왔을 때 어, 이게 사진이 늘려서 왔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아주 roundish하게 입체적으로 보이면은 상당히 예쁩니다.
네.
실물을 보시면은 근사해 보이거든요. 사진으로 섣불리 판단하시지 말아야 될 차 중에 하나예요. 띠리릭 띠리릭. 자, 기아 K nine 부분변경 모델 디자이너분들 모시고 디테일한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저와 미처 대화 이렇게 다 나누지 못한 얘기 마지막으로 좀 덧붙여 주세요.
그 최근에 이제 인터넷을 보면 이제 이 차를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예, 실제로 실물을 한번 보시고 많은 이야기를 나눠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제 화면과 실물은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얘기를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실물 꼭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게 평면적이지가 않고 상당히 입체적인, 은근히 입체적인 차기 때문에 실물 보셔야지만 딱 느낄 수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장 책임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저도 동일한데요. 컬러와 소재는 만져보고 직접 보셔야 되니까 영업적으로 많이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시카모어 꼭 만져보시면은요, 어, 이게, 이게 좀 오묘하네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촬영한 이곳은요, 기아 동탄역 지점입니다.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아이덴티티가 최초로 적용된 전시장이고요. 기존의 타원 기아 로고 이런 거 아니고요. 네, 새로운 KIA 로고 그 디자인 아이덴티티로 처음 만든 전시장입니다. 여기 오시면은 어, 기아 전차종도 보실 수 있고요. 케이 나인이 가운데 딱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동탄역 지점으로 네, 많이 오셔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 됐죠?
네.
네, 네,
또 못하신 얘기 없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디어오토.